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생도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랏 나못으로 가라. 거기 이르거 든 님시의 손자 여우사밧의 아들 예우를 찾아 들어가서 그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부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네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치 말치니라. 그 소년 곧 소년 선지자가 드디어 길랏 나못으로 가니라. 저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았는지라. 소년이 가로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씀이 있나이다. 예후가 가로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기하려느냐? 가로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소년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을 삼느니 너는 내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곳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메인 자나 노인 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하의 집을 르바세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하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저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 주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못되 평안이뇨. 그 미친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뇨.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 말한 것을 알리라. 무리가 가로되 당치 하는 말이라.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대답하되 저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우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하여 섬돌이 곧예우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가로되 예우는 왕이라 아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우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아람 왕 하사엘을 인하여 길라나못을 지키다가 아람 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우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전하러 가지 못하게 하라 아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이 거기 누웠습니다 유다 왕아시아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섰더니 예우의 무리에 오는 것을 보고 가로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요람이가로되한 사람을 말을 태워 보내어 맞아 평안이냐 묻게 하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가로되 왕의 말씀이 평안이냐 하시더이 다음에 예우가 가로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돌이키라 아니라 파수꾼이 과에가로되 사자가 저에게 가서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을 태워보내었더니 저희가 가서 가로대 왕의 말씀이 평안이냐 하시더이 다음에 예우가 가로대 평안이 내게 상관 이 있느냐 내 뒤로 돌이키라 아니라다수꾼이또 고아에 가로대 저도 저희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우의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요람이 가로대 메우라하며 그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시아가 각각 그 병거를 타고 가서 예우를 맞을 새 이스라엘 사람 나보세 토지에서 만남에 요람이 예우를 보고 가로되 예우야 평안이냐 대답하되 내오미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요람이고 손을 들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아에게 이르되 아하시아여 반역이로다. 예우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두팔 사이를 쏘니 살이 그 염통을 깨틀고나오매 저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예우가 그 장관 빛깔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취하여 이스라엘 사람 나봇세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 아비아합을 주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 아래 같이 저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젯날에 나봇의 피와 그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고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시체를 취하여 이 밭에 던질지니라. 유다왕 아시아가 이를 보고 동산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우가 쫓아가며 이르되 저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며 이불로함 가까운 구루비탈에서 지니 저가 무기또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 신복들이 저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그 열주와 함께 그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비아들 요람의 11년에 아시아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이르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옴에 가로되 주인을 죽인 너시물리여 평안하냐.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가로되 내 편이 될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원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가로되 저를 내려던지라 하니 내려던짐에그 피가 담과 마르게 뛰더라. 예후가 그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가로되 가서 이 저주받은 계집을 찾아 장사하라. 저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리 앉아그 두골과 발과 손바닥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구한대 예후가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종 디셉 사람 엘리야로 말씀하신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고기를 먹을지라 그 시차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걸음같이 반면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